우스당의 욕이라 불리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더라. 그에게 아들 일곱과 딸 셋이 태어나니라 그의 소유물은 양이 7천마리요 아타가 3천마리요 소가 5 0 0혈이요안나디가 500마리이며 종도 많이 있 아들들이 자기 생일에 각각 자기의 집에서 잔치를 베풀고 그의 누이 세 명도 청하여 함께 먹고 마시더라 그들이 차례대로 잔치를 끝내면 요비 그들을 불러다가 성결하게 하되 아침에 일어나서 그들의 명수대로 번지를 드렸으니 이는 요비 말하기를 혹시 내 아들들이 죄를 범하여 마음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였을까 함이라 요의 행위가 항상 이러하였더라 하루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와서 여호와 앞에 섰고 사탄도 그들을 가운데에 운지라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내가 어디서 왔느냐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땅을 두루두라 여기저기 다녀왔나이다 온전하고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는 세상에 없느니라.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요비 어찌 까닭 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리이까. 주께서 그와 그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울타리로 두르시기 때문이 아니니까 주께서 그의 손으로 하는 말을 복되게 하사. 위의 소유물이 땅에 넘치자 셨습니다. 욕기 1장 1절부터 10절 말씀. 아멘. 아멘.